네, 오늘은 하남시에 소재한 전자부품연구원 조진웅 센터장님을 모시고 인터뷰 갖는 귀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센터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전자부품연구원 조진웅 센터장입니다. 저희 전자부품연구원은 산업통상자원부 산하의 연구기관으로서 1991년도에 설립되어 현재까지 중소 중견기업들하고 많은 협력을 하면서 성장해 오고 있습니다.
센터장님, 전자부품연구원에서 지금 진행 중인 주요 사업과 핵심 프로젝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저희 전자부품연구원은 이름에도 그렇듯이 전자부품에 대한 일들을 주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저희 IT 산업이 활성화될 시작을 할 때 단말기라든가 시스템들은 많은 그 부분이 국산화돼서 우리나라 많은 기업들이 수출을 하는데도 기여를 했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부품들이 대부분 외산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외산의 그 부품들을 국산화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 전자부품연구원의 큰 미션이고요. 그래서 그러한 사업들이 주로 많이 돼 있고, 요새는 이제 많은 산업들이 서로 융합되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환경, 기계, 화학, 생명, 에너지 이러한 많은 산업들이 IT하고 융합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융합적인 산업들도 많이 저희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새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스마트 팩토리라는 사업도 저희 연구원에서 중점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전자부품연구원이 하남시에 소재한다는 게 상당히 고무적인데 그렇게 하남시에 소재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네, 하남시는 청정 도시로서 이곳에는 기계나 제조, 환경을 유발하는 그런 산업들이 있을 수 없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곳에 지식산업이 활성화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저희 전자부품연구원이 하남시와 같이 협력해서 그러한 산업들을 활성화시키기 위하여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 하남시의 중소기업들과 전자부품연구원이 협력해서 진행 중인 프로젝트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저희 하남에 소재하고 있는 저희 전자부품연구원의 그 센터 이름이 3D 가상기술 산업지원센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3D 가상기술을 이용을 해서 하남시에 있는 소재하고 있는 중소기업들한테 저희들이 그런 기술들을 이용을 할 수 있고 또 기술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남시 시정이나 의정에 전자부품연구원이 좀 바라시는 당부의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하남시는 앞으로 굉장히 큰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계획을 갖고 있는데, 그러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지식산업, 거기에는 지식 IT 기술이 포함되어 있는 그 지식산업을 활성화시키는 데 있어서 저희 전자부품연구원이 그러한 계획들을 수립하고 추진하는 데 있어서 같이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또 현재 기업 일자리 창출로 지역경제 활성화가 하남시의 가장 큰 관건인데, 하남시 기업을 위해서 특별히 조금 더 전자부품연구원이 관심을 갖거나 계획 중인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하남시 소재한 기업들이 만약 시제품을 만들려고 할 때 저희들이 시제품 만드는, 제작하는 데 있어서 기술적인 지원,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는 실비 정도의 지원까지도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고 이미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하남시가 지식산업의 선두 메카가 되기 위해서 염두에 대할 사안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식산업이라고 하면 문화, 콘텐츠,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이제 패션도 있을 수 있는데, 요새 패션은 스마트 패션이라고 해서 smartwear, 옷이라든가 신발, 그러한 것들의 IT 기술이 융합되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기 옷을 스마트 셔츠를 입었을 때 자기 자신의 체온이라든가 맥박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 할 수가 있고요. 그런 것, 주기적으로 매일 모니터링 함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건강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쪽으로 산업이 계속 발전을 하게 되는데, 우리나라가 그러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게 의류 쪽이나 패션 쪽에서도 이러한 스마트화가 진행되고 지능화가 진행되는 그런 쪽으로 가야지만 더욱 성장하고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센터장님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시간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